안녕하세요. 나침반 안지원입니다. 네, 오늘은 저번 1부에 이어서 대신증권의 이경민 투자전략팀장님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 1부에서 말씀해 주셨던 거는 시장 전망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주셨고, 뭐 경기 침체로 인한 이제 물가가 떨어지겠지만 그래도 뭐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은 조금 내려놓는 게 낫겠다 하면서 하단도 2050포인트 코스피 기준으로 전망을 좀 안 좋게 해주셨는데 23년도로 갈수록 좀 긍정적으로 전망을 하고 계셔 주시는 것 같아요.
네. 음. 음. 네. 네.
네, 그래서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이거를 뭐 시장 전망은 이렇지만 우리는 이제 업종별로 어떤 부분을 선택하고 도움을 받아야 될까, 요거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나눠보려고 하는데, 일단 최근에 조금 긍정적인 이야기가 들리는 게 외국인 수급이 조금 들어오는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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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희가 경기가 굉장히 안 좋은데 거시 전망은 좋지 않지만 외국인 수급이 그래도 계속 들어오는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거든요.
네.
최근까지도. 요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시나요?
일단 저는 외국인 수급이 들어오는 거는 그동안 너무나도 많이 팔았잖아요. <laughs> 2020년 이후에 뭐 주구장창 팔다가 그리고 뭐 외국인 보유 비중도 30% 밑으로 내려갔었던 상황이었죠.
네. 네.
그런데 최근 변화의 조짐들은 분명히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위의 그림을 먼저 보시면은 2020년부터 계속 매도만 하다가 7월부터 매수 우위로 계속적으로 반복하고 있거든요.
네.
샀다 팔았다는 경우는 있었지만 저는 지금 현재 시점에서는 반도체 실적에 대한 바닥에 대한 기대, 그리고 다른 업종들은 좀 모른다 하더라도 2차전지 성장에 대한 기대, 이 두 가지가 좀 믹스되면서 비중을 점진적으로 늘리고 있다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네. 딱 시총 상위주들이네요.
그렇죠.
LG엔솔과 삼성하이닉스.
네, 그렇죠.
네.
근데 밑에 그림을 보시면 조금 조심해야 될 부분이라는 거는 외국인이 현물을 꾸준히 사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선물 시장에서는 방향성이 전혀 없습니다. 무슨 말씀을 드리냐면 아직까지 외국인 입장에서도 밑에서 매집을 하는 과정은 있지만 방향성 베팅은 전혀 안 들어오고 있다는 거죠.
네.
그리고 등락 과정을 보면은 많은 분들이 이경민 팀장은 단기적으로 그렇게 베어리시하게 전망을 하는데 뭐 내년 좋다 하더라도 외국인이 얼마를 팔아야지 이렇게 시장이 빠진다고 생각하세요? 지금 6조 넘게 사고 있는데 막 그런 말씀을 하세요. 근데 그동안에 7월 이후의 매수 매도 흐름들을 볼게요. 보시면은 7월, 8월까지 외국인은 6조 5천억을 샀어요.
네.
코스피는 2300에서 2550선 근처까지 갔죠.
네.
250포인트 정도가 올랐습니다. 근데 외국인이 2조 5천억을 파니까 코스피가 2530, 50대에서 2130, 400포인트가 빠졌습니다.
네.
그리고 2130에서 2480까지 올라오는 350포인트가 올라가는 과정에서도 한 6조 4천억, 6조 5천억 정도를 샀어요.
자, 그러면 여기서 7조, 8조를 팔아야지 떨어질까? 그건 아니라는 거죠.
음.
무슨 말씀을 드리냐면 지금은 수급이 굉장히 얇아져서 외국인이 사고 파는 거에 굉장히 예민하게 반응을 합니다.
네.
근데 그보다 더 큰 문제는 매수 주체가 없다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외국인이 열심히 사면은 시장은 올라가긴 하는데 힘겹게 올라가고, 외국인이 조금만 팔면 속절없이 힘없이 힘의 가리 없이 무너지는 그림들이 나오고 있다는 거거든요.
음.
그런 그림들이 최근 며칠 동안 나오지 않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특히 많이 올랐죠. 저점 대비 많이 올랐기도 했고, 또 하나는 환으로도 10% 가까이 수익이 난 상황이에요.
그렇죠.
그러면은 여기서 1200원, 1100원대로 간다라는 conviction이 없다면 차익 실현하고 싶겠죠.
음.
차익 실현 심리가 조금이라도 나오게 된다면 시장은 다시 한번 떨어질 수 있고, 그때 아마 외국인은 또 바닥권에서 매집을 할 겁니다.
음.
그런 패턴을 계속 좀 반복하고 있거든요. 싸게 사고 비싸게 팔고, 싸게 사고 비싸게 팔고, 그런 과정에서 외국인은 점점 점점 비중을 더 늘려가겠죠.
음.
이런 과정이 있다 보니까 저는 단기적으로는 좀 불안정한 수급이 있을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지만, 긴 호흡으로 본다면은 외국인이 비중을 점진적으로 늘려가는 사이클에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그 최근에 텍사스 교직원 연기금 펀드에서 중국 비중을 줄이고 우리나라를 늘린다는 이야기가 있잖아요.
네, 맞습니다. 네. 네.
그 중국 비중을 줄임으로써 그 얻는 반사 효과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뭐 그런 그림들은 충분히 있겠죠.
지속 가능할까요?
또 이벤트 이슈로서 계속될 수 있는 환경이긴 한데, 이게 언제까지 어떻게 들어올지는 솔직히 저희도 잘 알 수 없죠.
네. 알 수 없죠. 그건 네. 다른 연기금도 그렇게 할지 안 할지도 네, 그렇죠.
<laughs> 할지. 네. 근데 제가 생각하기에는 그런 흐름들이 어느 정도 많이 들어왔다라는 생각을 조심스럽게 하고 있고, 그리고 이 트렌드가 계속 이어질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음,
좀 더 명확하게 확인할 수 있는 것은 이런 액션이 MSCI와 FTSE 같이 글로벌 인덱스를 구성하는 쪽에서도 조금이라도 반영이 되는가.
음,
그냥 흐름대로라면 중국 비중 꾸준히 늘어날 수밖에 없거든요. 그런데 여러 가지 여건들로 인해서 중국 비중이 더 이상 늘지 않는다는 것만으로도 한국 증시는 굉장히 좋은 환경이거든요.
네,
거기다 또 하나는 중국 3연임이, 그러니까 시진핑 3연임 이후 이런 흐름들이 더 뚜렷해지고 있거든요.
네,
왜 그럴까를 생각을 해보면, 지도부를 보면은 친시진핑으로 완전히 구성돼 버렸죠.
그렇죠. 바뀌었죠. 네, 네,
바뀌어 버렸죠. 자, 그러면 홍콩, 대만과 갈등이 완화될까 격화될까를 <laughs> 따져보면 완화되기는 어렵겠죠.
음, 음, 네,
격화될 수밖에 없겠죠. 그런 것들 또한 한국 수급엔 좀 긍정적이지 않을까.
음,
홍콩이나 대만으로 갈 자금들 또는 여기에 의존했던 비중들이 조금씩 낮아지면서 한국 증시에는 긍정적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는데, 저도 이런 그림들 때문에 내년에는 굉장히 좋게 보고 있죠.
네,
그리고 일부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환율도 좀 워낙 강세로 가게 된다면 외국인 수급에는 굉장히 좋은 그림이겠고, 다만 지금은 단기적으로 많이 샀고 연말도 가까워오다 보니까 차익 실현 심리가 좀 커질 수 있는 시점이다.
네. 음.
그래서 지금은 외국인 수급을 더 기대하기보다는 차익 매물을 좀 조심해야 될 때다라는 말씀 드리고 있습니다.
음. 그럼 지금은 일단 현금 비중을 좀 챙겨놓고 어느 정도 하락을 준비하는 시기가 되겠네요.
네, 맞습니다.
혹시 그럼 적정한 현금 비중은 지금은 어느 정도를 적절하다고 보실까요?
<laughs> 투자자분들 투자 성향에 따라서 다르긴 하겠지만 저는 기본적으로 30% 이상을 갖고 있자.
네, 그렇죠. 30% 이상.
네, 왜냐면은 3분의 1 정도를 갖고 있어야지 단가를 좀 낮추는 효과가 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보수적인 분들 또는 지금 제가 단기 전망, 그러니까 올해 말 내년 초까지 전망을 드리는 거에 대해서 어느 정도 동의하시는 분들은 30% 이상의 현금 비중을 가져가신다면은 좀 좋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죠.
네. 그렇죠. 뭐 투자자들에 따라서 전망에 온전히 동의하는 게 아니라 아, 2050까지는 안 빠질 거야 라고 생각을 한다면 뭐 조금 더 주식 비중을 늘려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네, 맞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기업 실적 이야기가 좀 궁금한데요.
네.
내년도 한국 기업 실적들 어떻게 될까요?
저는 좀 최근 흐름까지 보면은 전반적으로 굉장히 안 좋은 그림이에요. 요 그림을 보시면 3분기 실적 시즌을 지나면서 엄청나게 실적이 거의 다이빙을 했어요.
네.
특히 23년 전망치가 너무 많이 떨어져서 23년 영업이익 전망이 22년보다 낮아졌습니다.
네. 음.
그리고 최근까지 요 밑에 그림이 뭐냐면은 반도체를 뺀 영업이익 전망이거든요.
음.
그동안에는 반도체 때문에 이게 안 좋은 거야, 나머지는 괜찮아 라고 했는데 3분기 실적 시즌을 지나면서 반도체를 제외한 업종에서도 레벨이 떨어지는 그림들이 나타나고 있어요.
그렇죠. 음. 전체적으로 떨어진다는 이야기시네요.
네, 전반적으로 떨어지고 있다라는 그림이라서 저는 요 그림이 조금 조심해야 되는 그림이 아닐까.
네. 음.
그리고 그래서 그 결과 영업이익 전망치 전년 대비 변화율이 22년도, 23년도 역성장을 하고 있고요. 많은 분들이 그래도 반도체를 빼고 보면 내년 모멘텀 괜찮다라고 하는데 저는 거꾸로 반도체는 오히려 좀 바닥권에 근접하고 있다라고 생각하는데 cyclical을 더 조심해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음. 네. 음.
요 그림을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요 그림이 뭐냐면은 영업이익률입니다. 매출액 대비 영업이익을 얼마나 가져오느냐, 얼마나 영업이익을 창출하느냐의 비율인데 반도체를 보시면 10.3%까지 떨어졌어요.
네.
10.3. 이 레벨이 어느 정도 레벨이냐면 2019년 반도체 업황이 그렇게 안 좋다라고 했던 2019년보다 낮은 레벨이에요.
음.
좀 더 떨어질 수는 있겠죠. 그런데 실적에 대한 눈높이는 충분히 하향 조정된 것이 아닌가.
음.
좀 더 떨어진다고 하더라도 실적이 바닥권을 향해 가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반도체 같은 경우는.
네.
그런데 반도체, 유틸리티, 조선. 여기서 유틸리티 조선을 왜 뺐냐고 하면은 실적이 적자에서 흑자 전환한다라는 기대감이 되게 세게 들어와 있어요. 그래서 걔네 이 세 업종을 빼고 보면은 여전히 2021년은 9.3%, 뭐 2022년도 8.8, 23년은 8.5, 24년 다시 8.8.
8% 이상, 8% 후반대를 계속 유지한다는 전망이 들어오고 있죠.
네.
자, 그런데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내년 GDP 성장률만 놓고 보면 미국은 0.4, 유로존은 전반적으로 마이너스예요.
네.
그러면은 올해보다 살짝 낮아지는 영업이익을 지킬 수 있을까? 눈높이가 너무 높은 것이 아닌가.
아직도 너무 높다.
너무 높다.
네.
그래서 저는 반도체 실적은 바닥을 향해 가고 있는, 이렇게 실적이 쭉 떨어져서 바닥권에 근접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본다면, cyclical이나 다른 업종들은 이렇게 올라갔던 게 이제 저 꺾이는 그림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보고 있어서, 실적 전망은 아마도 내년 1분기, 2분기를 지나면서 이익 전망치가 turnaround 할 텐데, 저는 그런 과정에서 반도체가 먼저 바닥을 잡고 올라갈 수 있고, 나머지 업종들, 특히 cyclical은 좀 꺾이는 그림들을 보여주지 않을까라는 좀 걱정을 하고 있습니다.
네. 말씀하신 대로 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하이닉스는 23년도에 영업 적자를 보는 전망도 이제 많은 곳에서 나오고 있더라고요.
네, 나오고 있습니다. 네.
네, 그것도 저희가 이제 많이 그 방송에서도 그 떨어지는 추이를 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계속 계속 떨어지다가 어느 순간 이제 적자가 가면서 이제 놀랐는데 그 이후부터는 이제 주가가 이렇게 안 떨어지기 시작을 하더라고요.
네. 네.
네, 그만큼 좀 선반영을 좀 많이 하고 업황 회복에 대한 기대를 좀 하는 게 아닌가 시장이.
네. 네. 그러니까 최소한 실적 전망이 더 떨어진다고 하더라도 새롭게 이익 전망이 레벨 다운은 국면이라기보다는 이제 바닥권을 향해 가고 있고 turnaround point가 가까워지고 있다는 생각들 때문에 외국인 입장에서도 반도체를 좀 선호하고 TSMC도 뭐 워런 버핏이 엄청나게 샀다라고 하잖아요.
네, 네, 네. 음, 음. 네, 그렇죠.
그럼 반도체에 대한 시각들이 최악의 상황에서 긍정적으로 볼 수 있을 만한 변화가 뭘까라는 시각이 조금씩 조금씩 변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여러 이 증권사 리서치 하우스들 보니까 반도체는 내년도 업종으로 모두 다 선정을 해주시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대신증권도 마찬가지 선정하시나요?
저희도 top pick으로 말씀을 드리고 있고, 그리고 특히 저희는 좀 조심스럽지만 말씀을 드리는 것 중에 하나는, 이런 그림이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 네.
2016년, 17년과 같은.
아,
그러니까 반도체가 top pick이긴 하지만 저희는 반도체 업종의 시장을 쫙 힘있게 끌고 갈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이런 view는 저희 반도체 섹터 애널리스트도 좀 어느 정도 동의하는 부분이에요.
네.
2016년하고 지금 상황하고 너무 비슷해요. 실적이 너무 안 좋다 보니까 그때도 CAPEX cut, 투자를 줄이면서 대응을 했거든요.
네. 네.
그래서 2017년부터, 2016년 하반기 2017년부터는 공급이 줄어들므로 인해서 CAPEX를 안 했으니까 자연스럽게 업황이 좋아진다는 전망이 들어와 있었어요.
음, 네. 음,
그래서 실적이 바닥을 잡으면서 주가도 턴하는 모습을 보여줬었는데 이번도 비슷하죠.
네, 그쵸.
CAPEX cut으로 대응을 하고 있는데 단 하나 안 하는 기업이 있습니다.
아, 삼성인가요?
네.
16년에 똑같았어요.
음.
치킨 게임에서 나는 자금력 있고 아직 버틸 수 있으니까 CAPEX cut 안 해.
음. 음.
라고 하면서 버텨서 더 경쟁력을 강화해 나갔거든요.
네.
이번에도 좀 비슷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내년 1분기, 2분기쯤 바닥을 잡게 된다면 올해 말 내년 초 빠르면, 그리고 늦어도 내년 1분기쯤에는 주가가 바닥을 잡고 위쪽으로 방향성을 만들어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는데요.
음.
그렇게 말씀드리면은 많은 분들이 그러면 이미 바닥 나온 거 아니냐. 저도 그 가능성도 굉장히 높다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근데 등락은 좀 있을 거라고 보는 거죠.
음.
2021년 6월 달부터 많이 속아왔어요.
음.
반도체 업황의 저점이 어디냐.
네.
2021년 하반기에는 야, 반도체 저점은 23년을 가야지 볼 수 있어 라고 하면서 대폭락이 나왔습니다.
음.
Winter is coming 해가지고 외국계 리포트도 나오고 하면서, 그러다가 10월 지나면서 반도체 업종이 급반등을 했어요.
네. 그쵸. 네.
왜냐면 아니야 아니야 22년 하반기에 반도체 업황 바닥 찍고 턴할 수 있어 라고 하면서 급반등을 했고, 또 올해 초에는 아니야 아니야 <laughs> 23년 상반기가 돼야지 바닥을 찍을 거야 라고 하면서 이 시점에 대해서 1년 이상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했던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저는 올해 4, 4분기 실적 시즌, 내년 전망이 나오는, 내년 가시적인 가이던스가 나오는 시점에 바닥을 잡을 수 있지 않을까.
음.
진짜로 바닥을 통과하는 것인가에 대한 시그널, 그리고 숫자로 확인되는 시점이 진바닥이 나올 수 있다.
음.
여기서 전저점을 깨고 내려간다는 그림이 아니라 그때야말로 추세적인 상승을 이어갈 수 있는 시작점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아무래도 이거는 좀 삼성전자나 하이닉스에 대한 전망이겠네요. 밑에 소부장들이라기보다는.
네, 그렇죠. 그렇죠. 소부장들은 좀 후행할 것 같아요.
음.
뭐 CAPEX cut이 나오게 된다면 당분간은 설비 투자가 좀 약할 수 있다라는 얘기가 나오는 거잖아요.
네.
그래서 일단은 반도체 빅 기업들, 큰 기업들이 먼저 움직이고, 업황이 좋아져서 이제 투자 계획들이 좀 더 굳혀야 되고 더 많이 나올 때 소부장들이 후행적으로 이렇게 움직여주는 그런 그림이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음. 네.
또 한편으로는 앞서 보여드렸던 것처럼 달러가 약해지고 원화가 강해지고 외국인 수급이 기조적으로 들어온다면 외국인은 뭘 살까요? 대형주를 사겠죠.
그렇죠.
그러면 대형주가 좀 각광을 받는 23년, 24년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참 예전에 삼성전자가 혼자 치고 나갈 때 여러 매니저들도 많이 좀 힘들었다고 들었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clears throat> 맞습니다.
그런 게 혹시 또 재현이 될 수도 있나요?
그럴 가능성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2016년, 17년 얘기를 하면은 많은 매니저분들이 약간의 경기, 이게, 네.
<laughs> 경기요.
뭐야, 또 2년 또 힘들어야 돼.
음. 네.
왜냐면은 2016년, 17년에 코스피를 아웃퍼폼한 업종은 딱 8개밖에 없었어요.
음.
반도체, IT 가전, IT 하드웨어, 그리고 인터넷, 그리고 에너지, 화학, 철강, 그리고 은행, 이 정도밖에 없었거든요.
음. 음.
총 26개 업종 중에 8개만 시장을 이겼고요.
네.
나머지 18개가 언더퍼폼을 하고 그 중에 절반은 마이너스였어요.
음. 정말 힘들었네요, 그때는.
네. 그래서 개인 투자하시는 분들은 선택과 집중을 하면은 좀 좋은 장이 될 수 있겠고, 또 펀드 투자하시는 분들도 뭐 IT 펀드라든지 반도체 펀드라든지 이런 IT에 좀 비중이 높은 2차 전지나 신재생 에너지 비중이 높은 그런 펀드에 투자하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거든요.
음. 음.
근데 문제는 전체적인 펀드를 사면은 다른 업종들이 선택과 집중을 했던 전략과 포트폴리오를 좀 다변화한 전략의 갭은 좀 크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단적인 예로 코스피가 2016년, 17년 2년 동안 26% 올랐거든요.
네.
많이 오른 거죠.
네.
그런데 반도체 지수 자체가 2년 동안 100% 올랐어요.
와, 갭이 엄청나게 크네요.
네. 그래서 펀드 매니저들이 굉장히 어려웠던 시간이기도 한데, 저는 그래서 23년, 24년, 그러니까 바닥을 잡고 turnaround 하는 과정, 그리고 우상향하는 그림을 보여주는 과정에선 반도체하고 2차 전지는 그냥 꼭 들고 가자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음. 네. 네, 그러면 이제 조심해야 될 업종도 한번 이야기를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참 어려울 것 같은 업종 중에 저희도 이제 방송에서 몇 번 말씀드렸던 게 자동차에 대한 걱정을 좀 했었거든요.
네. 네.
거기에 대해서는 좀 어떻게 생각하는지 궁금해요. 내년도에 경기 침체 온다고 하고 지금 대부분 아마 예를 들면 3천만 원, 5천만 원짜리 차를 계좌이체에서 한 방에 사는 분들은 많이 없잖아요.
네. 그쵸. 없죠, 없죠, 없죠.
네, 그 금리, 할부 금리를 이용할 텐데 요즘 10%가 넘다 보니까 내년도가 좀 더 걱정이 되거든요.
금리도 높고, 네. 네.
<clears throat>
저도 그래서 자동차, 전기차 쪽은 내년에 바로 움직이기보다는 23년 하반기, 24년 초쯤 가서 움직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하고 있어요.
네.
왜냐면은 IRA 법안 통과로 인한 부분들도 있고 경기에 민감하다는 부분들도 있는 것 같아요.
음.
근데 저는 좀 시계열을 길게 본다면 IRA 법안에 의한 피해는 상대적으로 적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무슨 말씀을 드리냐면 말씀해 주신 그대로예요. 미국에서 경기가 안 좋아진다고 하는데 1,000만 원 준다고 해서 갑자기 전기차로 바꿀 사람은 별로 없을 것 같아요.
음.
오히려 아유 힘든데 1년 더 탈까?
음.
이런 생각을 많이 하시겠죠.
<laughs> 네.
그러면은 그 이연된 수요가 24년 지나서 들어오지 않을까.
음.
24년부터. 그러면은 지금 현대기아차 같은 경우는 미국 공장에서 가동해서 생산하는 시점을 25년에서 24년으로 당기고 있거든요.
네.
그럼 이 시차가 굉장히 좁혀질 거라고 생각하는 거죠.
음.
그리고 여기서 IRA 법안의 수혜를 받기 시작하는 시점에서는 레버리지 효과, 수요가 회복되면서 자동차 판매도 늘어나고, 예, 기대하지 않았던 피해일 거라 생각했던 IRA 법안의 수혜도 받고 그런 그림들이 나오게 된다면 저는 자동차는 23년 말 24년 초부터 좀 반전을 보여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음. 네. 음.
그렇다고 해서 경기가 내년에는 많이 안 좋은데 turnaround 하는 과정에서 더 떨어진다는 그림이라기보다는 좀 바닥을 다지는 과정이 좀 오래 갈 수 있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음. 네. 또 한 가지 궁금한 게 건설업종입니다.
네.
참 요즘 부동산 경기가 좀 많이 어렵잖아요.
건설이요. <laughs> 네. 네.
금리도 참 높고 PF 금리도 뭐 20% 이야기가 나와서 건설업종도 뭐 대형 건설사랑 중소형 건설사가 입장이 조금 다를 수는 있겠지만 뭐 전체적으로 건설업종의 내년도 전망은 어떻게 보시나요?
그쵸. 힘들죠. 다르긴 하지만, 네. 뭐 많이 떨어졌을 때 트레이딩 관점에서 사는 건 저는 충분히 매력적인 가격대까지는 왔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음. 네, 반등도 제대로 지금 못하고 있죠, 건설업종은.
네네. 그래서 최근 인터넷 업종들 중에서 뭐 급반등이 나오는 경우도 있었잖아요.
네.
그런 정도의 등락은 있을 수 있다라고 보는데 이 방향성 자체가 위쪽으로 가고 그리고 또 코스피보다 더 강한 상승을 보인다라고 기대하기 좀 어렵겠죠.
음. 음.
그래서 저는 건설업종에 대해서는 가격대는 좀 매력적인 수준까지 왔는데 업황이 더 좋아질지에 대해서는 question mark가 있다.
음.
그러면은 하단을 오래 지력 테스트한 거나 아니면은 하단에서 박스권 등락을 보일 수 있을 정도로 좀 전망을 드리고 있고요. 건설이 막 level up 되기 위해서는 금리 레벨 자체가 좀 많이 떨어져야 될 것 같고요.
음.
그리고 또 하나는 건설 업황 이 좀 풀려야 되는 그런 시기가 있어야 되는데 저희는 내년 말 24년쯤에는 한 번은 좀 재건축 수요라든지 그런 것들이 조금 들어오면서 좀 올라올 수는 있다고 보고 있는데 큰 추세상 방향성을 위쪽으로 가져가긴 좀 어렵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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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세미나 다녀보시면 요즘 buy side 쪽에서 별로 건설업 쪽에 대한 관심도 그렇게 크진 않겠죠?
<laughs> 별로 건설 업황 부동산 시장에 대해서 좀 걱정하는 목소리들이 많고, 네, 그리고 지금은 굉장히 힘들죠.
<laughs> 네. 아직은.
금리도 높은데 원자재 가격 부담도 여전히 남아있는 상황이라서 그런 것들을 이중고로 겪고 있는 상황이라고 본다면 지금 당장 부동산 경기가 좋아질 거다라고 말씀드리기 좀 어려울 것 같아요.
음. 그럼 요 이외에 이야기 나눴던 것 이외에 혹시 다른 특징적인 업종 있을까요?
네. 뭐 아까 실적을 보여드리면서 말씀드리긴 했는데 위에 그림을 보시면은 오른쪽에 있는 업종들이 이제 실적 측면에서 하강 사이클, 하향 조정되고 레벨이 떨어지는 사이클로 들어간 업종들이에요.
네.
보시면 대부분이 철강, 운송, 화학, 에너지 대부분 cyclical이거든요.
음.
지금까지 실적이 괜찮았다고 하는 애들은 이제 꺾이는 그림이고요. 요 밑에 부분에 있는 업종들, 뭐 반도체, 인터넷, 증권, 그리고 이 위쪽에 중간쯤에 있는 뭐 2차전지 이런 업종들은 아직까지 올라갈 수 있는 여력이 있다라고 보는 거죠.
음.
주가 측면에서는 워낙 저평가된 주가들이 많아서 요 그림과 밑에 그림이 매칭되는 업종들을 좀 지켜보시면 좋겠다라고 말씀드리는데, 아까 서두에 실적을 보여드린 것처럼 cyclical, 운송, 철강, 뭐 화학, 에너지 쪽은 좀 조심하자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그럼 업종에 대한 이야기도 다 나눴고 이제 어떻게 준비를 이제 투자자 입장에서 해야 되는지가 조금 명확하게 좀 그려진 것 같아요.
아, 그렇게 봐주시면 너무 감사합니다.
네, <laughs> 저번에 이어서 이번에도 좀 도움이 많이 된 것 같고요.
네.
들으시는 분들도 아마 큰 도움이 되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러면 또 언제 한번 또 모셔야겠죠?
감사합니다. 다음에는 시장이 좀 많이 빠졌을 때 불러주세요.
네, 빠졌을 때요.
네.
그러면 조만간 부르는 거 아닌가요? <laughs> 전망대로라면 연말 연초면은 얼마 안 남았는데요.
<laughs> 뭐 연말 연초 뭐 몇 달 뒤에 불러주시면은 제가 그때는 좀 더 긍정적인 view, 앞으로는 왜 좋게 봐야 되는지에 대해서 좀 더 구체적으로 디테일하게 말씀드릴 테니까요. 아마 그때가 됐을 때는 많은 분들이 힘드실 수도 있겠지만 오늘 제가 말씀드렸던 대로 최근 반등을 조금 리스크 관리하는 기회로 삼으신다면 아마 다음 사이클에서 다음에 좀 지수 레벨이 좀 떨어졌을 때 이런 흐름들이 좀 역전의 기회, 역전의 발판이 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으니까요. 좀 힘드시더라도 지금은 좀 리스크 관리를 좀 더 집중하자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그러면 지금까지 잘 설명을 해주신 대신증권의 이경민 투자전략팀장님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